박민우 여단장님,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알고 계시죠? 12월 3일 내란 전에 노상원 연락 받았습니까?
한번 받았습니다.
김봉규 대령님, 11월 14일에 직접 문상호 HID 속초에 갔었죠? 김봉규 대령.
예.
갔죠? 같이 갔죠?
그때 저 속초에 간 적 없습니다.
그러면 문상호만 갔습니까?
그 내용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
박민우 장군이 생각하기에 속초 HID 부대에 문상호 정보사령관이 갈 일이 있습니까?
사령관이 속초 부대는 그 중요한 부대이기 때문에 한 분기에 평균 한 번 정도 그렇게 정기적으로 사실은 방문을 합니다.
그러면은 김태효가 방문하는 것과 같은 성격입니까? 김태효 안보실 1차장.
김태효 안보실 차장이 간 거는 처음이었습니다.